자, 피스톤이 제일 위에 올라왔을 때, 실린더 제일 위에 올라왔을 때 포인트를 TDC라고 얘기합니다. Top dead center의 약어입니다. 그래서 막 TDC라고 한다. 상사점이라고. 공무원 시험 칠 때는 영어로 표기하는 것보다 될 수 있으면 한글로 많이 풀어서 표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상사점이라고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겁니다. 그리고 피스톤이 제일 아래쪽으로 내려간 이 밑에 내려왔을 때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하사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상사점과 하사점, 이 상사점과 하사점을 움직이게 되고, 이 상사점과 하사점을 움직이는 동안 만들어진 체적을 우리 뭐라고 한댔다? 배기량이라고 한댔죠. 그 배기량의 체적을 나타내는 용어가 따로 있어요. 위에서 아래로 움직이는 것을 한 행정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행정 동안 만들어진 체적이기 때문에 얘를 뭐라고 한다? 행정 체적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행정 체적. 그리고 이 피스톤이 위쪽으로 올라와서 공기와 연료를 공기와 연료 압력을 가합니다. 이거를 이제 우리 압축 행정이라고 하는데, 이제 이게 과정의 이름을 조금 붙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공기와 연료를 빨아당길 때 들어오는 쪽에 밸브, 흡기 밸브라고 합니다. 이 흡기 밸브가 열려진 상태에서 공기와 연료가 빨려 들어와. 이 행정을 우리는 이름을 붙입니다. 뭐라고? 흡입이라고 이름을 붙입시다. 자, 그 다음에 얘가 한번 흡입하고 그 다음에 흡기 밸브와 배기 밸브가 전부 다 닫힙니다. 닫힌 상태에서 연료와 공기에 이렇게 압력을 가하는 거. 얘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압축 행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공기와 연료를 모았다가 공기와 연료를 압축했다가 우리 전기 라이터 우리 딱딱딱 누르면서 스파크 일어나면서 불꽃 튀기는 거 알고 계실 거예요. 걔 같은 놈을 위에 설치를 해서 딱 불꽃을 튀기는 순간 공기, 연료, 불꽃 세 가지 다 갖춰졌죠. 안에서 어떻게 빵 터지는 폭발이 생기는 거죠. 이 폭발에 의해서 피스톤이 밑으로 내려갈 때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말 그대로 폭발 행정이라고 하고요. 다른 말로 동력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동력 행정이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보시면 알겠지만 배출 쪽에 있는 배기 쪽 나가는 쪽에 배기 밸브가 열리면서 자연스럽게 타고 남은 연료를 바깥으로 빼내는 행정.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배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 번은 이 피스톤이 한 번의 동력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네 가지 행정을 거쳐야 된다.